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자동차 판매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기사로는 국산차, 수입차 이렇게 나눠서 다뤘었는데 올해부터는 국산차, 수입차 따로 나누지 않고 합쳐서 합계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사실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유럽의 여러 나라를 보더라도 국산차와 수입차를 분리해서 집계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단지 우리나라는 자동차를 생산하는 거대한 기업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고, 수입차가 우리나라에서 활성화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국산차와 수입차를 좀 나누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뭐 다 글로벌 경쟁 시대고 글로벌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도 국산차, 수입차를 가리지 않고 자동차 판매 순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어떤 차가 가장 많이 판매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월 가장 많이 판매된 자동차는 현대차 그랜저입니다. 네, 그랜저는 팔천팔십일 대가 판매됐습니다. 네, 그랜저는 이르면 내년에 풀 체인지가 될 텐데 여전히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고, 이 디자인 같은 경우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어색하다, 생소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얘기도 많이 사라졌고 꾸준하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사실 중형차 시장이 굉장히 축소가 됐고 에스유브이 시장이 커지는 상황에서도 이런 준대형 자동차에 대한 니즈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일반 승용차뿐만 아니라 택시로도 그리고 렌터카로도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판매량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위는 기아차 카니발이 차지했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점차적으로 엔진 라인업도 늘려가고 있고 최근에는 하이리무진 모델도 추가가 됐거든요. 작년 여름부터 본격적인 출시가 됐기 때문에 아마 올해까지는 꾸준하게 신차 효과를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니발이 이런 상승세를 계속 이어간다면 그랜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하락세를 조금씩 탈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카니발이 그랜저를 넘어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삼 위는 현대차 포터가 차지했고요. 칠천구백오십이 대가 판매됐습니다. 네, 그리고 사 위는 기아차 쏘렌토가 차지했습니다. 쏘렌토는 칠천사백팔십 대가 판매됐고요. 지금 쏘렌토와 카니발이 맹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기아차 판매량이 굉장히 높아졌고 현대차 판매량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기아차가 굉장히 상승세예요. 주식도 많이 오르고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 올해 잘만 하면 기아차의 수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현대차를 넘어설 수도 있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또 올해 기아차는 출시할 신차가 많이 있거든요. 네, 이 차들이 큰 인기를 얻게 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위는 현대차 투싼이 차지했습니다. 육천칠백삼십삼 대 기록했고요. 투싼은 이제 현대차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이끌어가는 존재가 됐습니다. 산타페가 굉장히 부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싼이라도 이렇게 잘 끌어줘야 됩니다. 네, 아마 올해 투싼 엔나인도 추가될 것 같은데 이 스포티지 신형 모델이 나오게 되면 판매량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이 관건입니다. 육 위는 현대차 아반떼입니다. 아반떼는 육천오백오십이 대가 판매됐고요. 그랜저와 함께 현대차 세단 라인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반떼 같은 경우도 확실히 신차가 나온 이후로 계속해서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제네시스 지팔공이 차지했습니다. 와, 오천육백오십 대가 판매됐어요. 지금까지 나열한 자동차 중에서 차량 가격이 가장 비싼 모델이죠. 확실히 우리나라 차 중에서는 크게 대안이 없는 모델이기도 하니까 굉장히 판매량이 좋은 것 같고, 뭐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이런 차들과 경쟁을 하는 상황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위는 기아차 케이 파이브입니다. 케이 파이브는 오천사백사십 대가 판매됐고 경쟁 모델인 소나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기아차 봉고가 차지했고요. 십 위는 현대차 산타페 사천삼백십삼 대가 판매됐습니다. 산타페가 이 십 위권에 위치할 자동차가 아닌데, 그리고 이 산타페는 신형 모델이란 말이에요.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 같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빨리 추가해야 될 것도 같고, 옵션이나 상품성 개선 모델도 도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위는 기아차 셀토스가 차지했고요. 삼천구백팔십이 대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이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고 관심도 많이 받았는데 최근에는 좀 주춤해지는 모습이고, 이런 상황에서도 기아차 셀토스는 자신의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십이 위는 팰리세이드로 삼천팔백십팔 대가 판매됐고요. 십삼 위는 현대차 소나타 삼천육백십이 대가 판매됐습니다. 뭐 엔나인도 추가되고 여러가지 이미지 쇄신을 노리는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진행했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위 이제 첫 번째로 수입차가 등장했습니다. 이 이십 위권 안에 유일한 수입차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이천칠백육십 대가 판매됐습니다. 지팔공의 절반에 해당하는 수치인데 사실 이 수치가 무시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수입차와 국산차 같은 세그먼트를 비교해보면 국산차가 한 세 배 정도는 더 많이 팔리거든요. 그런데 E클래스가 지팔공의 절반 정도 판매됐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판매됐다는 얘기고, 작년 십이월에 벤츠가 밀어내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뭐 거의 육천 대가량 판매했으니까 달별로 보면 오십 퍼센트 판매가 줄어든 거긴 하지만 뭐 이천칠백육십 대도 굉장히 많이 판매된 수치입니다. 자, 기아차 레이가 이천육백사십육 대로 십오 위를 차지했고요. 모닝은 이천오백칠십팔 대가 판매됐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레이가 또 모닝을 앞섰네요. 이런 경우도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자, 쌍용차 렉스턴 스포츠 이천이백구십이 대가 판매됐고요. 현대차 스타렉스 이천이백구십 대, 네, 십구 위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 이천이백팔십칠 대가 판매됐어요. 네, 이제 물량이 풀리면서 도로에서도 지브이칠십이 종종 보이거든요. 아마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사전 계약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 판매량은 계속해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십 위는 쉐보레 스파크로 이천이백칠십육 대가 판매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십 위권 순위를 살펴봤는데 이렇게 국산차랑 수입차를 합쳐놓으니까 지금 이십 위권 안에 들지 못한 브랜드가 눈에 띕니다. 르노 삼성이 없죠. 사실 르노 삼성이 지난 일월에 판매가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국산차 중에서 판매 꼴찌를 기록하기도 했고 메르세데스 벤츠 그리고 비엠더블유에 비해서도 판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르노 삼성차는 빨리 힘을 냈으면 좋겠고, 이십일 위에 르노 삼성차 큐엠식스가 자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대가 판매됐고요. 르노 삼성차는 지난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파업 영향도 있었고 팔 년 만에 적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올해는 희망퇴직자도 받고 있고 임원수도 대폭 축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라도 잘 팔려야 되는데 이렇다 할 신차를 내놓을 계획도 없기 때문에 올해 굉장히 위기일 것 같고 올해 판매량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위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천구백육십오 대가 판매됐고요. 이십삼 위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가 천칠백삼십 대가 판매됐어요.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수입차 중에서 인기를 굉장히 끌고 있는 모델들은 국산차들과 판매량을 함께 집계를 해도 크게 순위권에서 멀어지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쌍용차 티볼리가 천오백삼십삼 대, 새로운 에어 모델도 추가했지만 여러 가지로 티볼리도 예전만큼 힘을 내고 있진 못합니다. 이게 뭐 르노 삼성차도 마찬가지고 쌍용차도 마찬가지인데 계속 어려운 상황에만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우디 에이식스가 천팔십삼 대, 수입차 중에서 천 대를 넘긴 모델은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아우디 에이식스, 이렇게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대표적인 세단이 천 대를 넘기면서 순위권에 들었습니다. 자, 이제 천 대 이하 모델 중에서는 수입차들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고요. 일단 오십 위권 안에 든 수입차 중에서 눈여겨볼 모델이 포르쉐 카이엔 삼백구십오 대가 팔렸거든요. 근데 카이엔이 여기서 제일 비싼 차잖아요. 적어도 깡통으로 산다고 해도 한 일억 정도 할 텐데, 그리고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는 뭐 카이엔 쿠페나 터보 이런 모델들도 많이 구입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카이엔의 삼백구십오라는 숫자가 보통 삼백구십오가 아닌 거죠. 돈으로 환산하게 되면 아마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순위를 보다 보면 제가 진짜 매번 심각하다 심각하다 얘기했었던 국산 중형차 르노 삼성차의 에스엠식스, 쉐보레 말리부 이제 오십 위권 밖으로 벗어났습니다. 이제 순위권 안에 들지도 못해요. 한때는 어 진짜 국산 중형 세단을 이끌던 두 모델이었고 소나타와 어깨를 나란히 했었던 모델인데 아 이제는 순위권에도 들지 못하는 상황이 됐네요. 네, 그리고 국산 지티의 자존심 스팅어, 예, 스팅어도 순위에 들지 못하고요. 어, 이렇게 국산차 수입차를 합쳐놓고 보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이 나오네요.
자, 브랜드별 합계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현대차는 지난 일월에 사만 팔천사 대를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기아차는 사만 천사백팔십일 대를 팔았어요. 그러니까 한 육천오백 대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새로운 신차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얻게 되고 현대차가 조금 주춤하게 된다면 분명히 기아차에게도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렇게 앞자리를 맞춘 것도 쉽지 않거든요. 현대차가 이 앞자리를 동일하게 가게 하는 것도 용납하지 않았는데 기아차가 확실히 최근에 분위기가 좋습니다. 제네시스는 만 천사백구십칠 대를 팔았어요. 제네시스도 계속해서 신차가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판매량은 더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확실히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차, 기아차, 제네시스 이 세 브랜드의 독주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쉐보레는 육천백육 대가 판매됐고요. 오 위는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오천구백삼십 대를 팔았어요. 와, 이제 쌍용차, 르노 삼성차 이런 국산차 같이 수입차랑 놓고 보니까 더 국산차의 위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오천칠백십칠 대가 판매됐습니다. 베스트셀링카는 뭐 E클래스가 차지했지만 다른 모델들, 에스유브이 모델들이나 삼 시리즈 이런 모델들이 활약을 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도 메르세데스 벤츠만큼 판매량을 기록했고요. 쌍용차는 오천육백사십팔 대가 판매됐고 르노 삼성차는 삼천오백삼십사 대가 판매됐습니다. 아우디는 이천삼백이 대가 판매됐고 폭스바겐은 천이백삼십육 대가 판매되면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우디는 최근에 신차를 좀 많이 내놓았거든요. 이런 차들이 물량이 풀리면서 판매량을 유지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올해부터는 이렇게 국산차와 수입차 가리지 않고 합쳐서 판매량을 집계할 생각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모터그래프 홈페이지에서 기사를 통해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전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고요. 다음 달에 판매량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